커피 타임 시간입니다. <laughs> 친구하고 커피 시간입니다. <laughs> 요리 앉아.
아, 배불러.
커피 타임 시간입니다. 오늘은 혼커피가 아니야. 친구하고 <laughs> 맨날 혼자 먹는 커피였는데 오늘은
정남 커피집 커피숍에 왔습니다.
물 안 끓어?
끓어. 앉아서 내가 해줄게.
커피 수저 갖고 와야 돼.
이게 내 거고, 이건 내 거고.
커피, 아, 이거 쏘는 거야?
응, 이거 내 거야.
자, 물 얼마큼?
조금 더.
그만?
더.
더.
됐어. 됐어. 엄마, 물 됐어, 엄마?
커피 먹읍시다. 커피 마십시다.
얘가 왜 불이 들어오냐? 이렇게 하면 되지?
응.
아이고, 얄밉다. 에어프라이가. 조금 하면
내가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 뭐 이렇게 종이컵에다가 혼자 커피를 마시면서 사진을 찍어서 이제 아는 사람 저기 우리 요양원의 간호사한테 찍어서 보냈거든.
응. 응.
그랬더니
사과 먹는 거? 사과 먹는 거?
아니 그거 혼자 커피를 마시면서 그런 거야. 그러면서 내가 커피를 마시는 걸 무엇을 찍은다고 잊어버렸네. 뭐에다 그랬지?
혼자 혼밥 혼자 먹는다고.
혼자 혼밥 먹는다고.
혼커피.
응, 혼커피 먹는다고 그랬더니 <laughs> 간호사가 커피 좀 예쁜 커피에다 마시라고 <laughs> 나보고 예쁜 커피다 막 응? 혼자 마시니까
그 사과 먹을 때는 뭐냐 젖어서 <laughs> 너무 막 한 모금 먹었다가 또 젖고 막 그러더만.
예쁜 커피 잔에다 마시라고 그러더라고.
아유,
종이컵에다가. 그래서
웃겨.
뭘 찍어 먹었어?
어?
뭘 찍어
커피를 찍어 먹대. <laughs> 수저로다가 떠먹고.
커피를 그랬나?
어. 근데 또 막 젖더라.
커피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또.
서인아니.
아니야.
아니, 여기 커피 서인아니는 하얀 아까 그 커피만 마시더라고.
정남이야. 응, 응. 어,
그 커피 이제 병원에서 그 커피만 마시더라고.
응. 그 커피만?
맛있기는 맛있더라고. 또 우리 혜란이가 이 커피만 마시거든. 그래서 이제 먹어본 게 맛있어.
여봐. 여기다 또 물 따라갖고 봐봐.
내가 보낸 거야 저기한테?
예, 예, 예. 이제 숟갈 젓는다.
응.
그러면 한 번 더 떠먹더라고. 여봐, <laughs> 가라고 또 젓고.
간을 보는 거야.
<laughs> 아이고, 내가 웃었다니까.
내 커피니까 상관없어.
어, 그래, 상관없지. 어, 내가 먹고 먹으니까. 그래서 뭐 무슨 샌드위치야? 무슨 빠갛게 먹으니까는.
포도, 아, 여기 저 사과인데 껍질채 먹으니까 깨끗하게 씻어갖고 나는 그냥 먹어.
예. 그래, 그냥 먹으래. 웃겨 죽겠어. 그래서 내가 혼자 보면서 웃었다니까. 야, 간봐. 또 젓고 한 숟가락 먹고, <laughs> 또 젓고 한 숟가락 먹고. 유리컵에다가 딱 먹었어요.
글쎄 이렇게 나 종이컵에다 처음에 뭐 찍어서 올렸더니 그거 누가 보고 아니 투명한 데 커피에다 아니 커피잔에다 예쁜 커피 잔에다 마시라고 <laughs> 문자를 보냈더라고.
응. 응. 간호사가?
그래서 지금 투명한 데 유리에다 또 타먹어.
저 커피, 저거, 저 커피.
음. 서인아이는 이것만 먹는데 이 커피 또 우리 혜란이도 좋아하더라고.
얘, 얘는 우유가 들었잖아.
어, 우유 들었어.
응, 화이트 골드.
그거 걔가 선전하잖아. 그 누구야? 걔가 이름이 연,
연?
왜 미끄럼틀에서 빙빙 도네. 걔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미끄럼틀에서 돌아?
왜 생각이 안 나냐? 김연아.
김연아? 맞아.
이것도 서인아한테 보내갖고. <laughs>
뭐 하냐고 전화해볼까? 뭐해?
연면만에 또 오해하니까 보내면 안 돼.
보내지 마.
뭐 라면 먹는 거, 뭐 국수 먹는 거 다 보냈대, 왔대. 그래서 나보고 그거 보래. 그러면서 그래서 나한테는 안 왔던데. <laughs> 내가 그랬지.
내가 생각하니까 너무 많은 시간이 있으니까 그걸 즐겨봐. 근데 가만 생각하니까 시간 뺏는 것 같아. 그래갖고 아이 그래서
아니야, 나도 잘 봐. 앉아서 심심하니까.
그 서인 언니가 전화해갖고 뭐 어쩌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이 저기 핸드폰 요금 나가니까 안 보냈어. 그랬더니 나 바꿨어. 요금 안 하는 걸로 바꿨어. <laughs> 그러더라고.
어, 어, 왜 이렇게 바빠? 집 아니야? 아, 얼른 해, 얼른 해. 끊을게. 어. 뭐 또 김치를 버무린대야. 아이고, 씨.
음.
대충 해서 먹지. 뭘 또 김치를 버무려.
아이, 친구가 해온다면 그것 갖고 때우지.
그래, 그냥 때우지. 뭘 김치를 또 하느라 그래. 그 시장에서 그냥 좀 한 5천 원치만 사갖고 오지 그냥.
그래, 내 말이 좀, 음,
매일 아침 뭐 수일장 갔다 오고 맨날 그러더만.
또 맘 먹고 친구가 그렇게 또 해온다는데, 음, 음.
다 해갖고 온다 그랬대. 식당 하는 친구가 찌개랑 다 해서 갖고 온다 그랬대. 오늘 아침에도 또 참돔.
친구, 서로 세종을 아는 친구니까 그렇게.
그럼.
아, 서인 언니가 들으니까 또 그만해.
응? 응? 응?
<laughs> 서인 언니가 들으니까 그만해. <laughs> 김치 맛있게 담아서 친구들 줘.
뭐 어때? 괜찮아. 내가 나한테 너무 아니 다 해갖고 온다는데 뭘 김치로 해.
내 생각도 그러더라고. 아이, 가서 버무린 거 한 5천 원 사다가 뭘 담으려고 할까?
그래. 에, 에, 에.
나도 그 생각을 했거든. 그런데 김치 뭐 버무려야지 어쩌고 그러길래. 나 시설 가서 그거 하고 몇 가지 한 두 가지, 응? 그거 사다가.
다 해갖고 온다는데 뭘. 커피가 겁나게 맛있으라오. <laughs>
아이고, 혼자가 먹다가 그냥 친구랑 커피 마시니까 커피가 겁나게 맛있네.
그것더라오. 여기 정남이 커피숍이라 엄청 맛있으라오.
<laughs> 아, 오늘은 혼커피가 아니고 <laughs> 두 커피예요.
아이, 여기 가깝게 있으면 좀 같이 들어와서 같이 놀다 가고 커피도 같이 먹고 근데 여기 오는 것도 한참 와야 된다.
그러니까
딱 한 정거장에서 와서 또 한참 <laughs> 한 정거장 걸어 돌아야 돼.
어디서?
우리 집에서 올라면 여기 올라면
여기 미아 사거리에서 내리면 되잖아.
삼양사거리 나도 사면 그래.
함양 사거리에서 내리면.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한 정거장 타고 와야 돼. 예, 타고 와서 한 정거장 걸어 돌아야 돼.
어, 그러지, 그러지.
걷는 게 그렇지.
응. 한 정거장은 되더라고 보니까.
오늘 또 이렇게 친구하고 혼커피가 아니고 두 커피 <laughs> 맛있게 마셨습니다.
두 컵, 두 커피면 한 컵 더 드세요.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감사합니다.